인구는 도시의 미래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하지만 인구 감소를 넘어 인구 절벽 시대를 맞은 우리나라 지방 도시에는 더 이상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수도권을 제외한 지역의 지자체들이 인구 정책에 사활을 거는 이유입니다.
지방도시 대부분이 심각한 인구 소멸을 마주하고 있는 가운데 오히려 인구가 늘고 있어 주목받고 있는 전남의 도시들이 있습니다. 전국 합계 출산율 6년 연속 1위를 기록한 영광군, 그리고 전남에서 가장 젊은 도시로 떠오르고 있는 광양시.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지난해 우리나라 전국 합계 출산율은 0.75명. 깜짝 반등에도 불구하고 OECD 회원국 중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 상황에서도 6년 연속 합계 출산율 1위를 달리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전남 영광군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영광군의 합계 출산율은 1.71명으로 전국 평균보다 2배 이상 높습니다. 그 배경에는 영광군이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도시를 위해 추진해온 생활 밀착형 복지 정책이 있었습니다.
우리 군은 2019년 전국 최초로 인구 일자리 정책실을 신설하였고 23년에는 교육 정책을 강화해 인구교육 정책실로 개편하여 인구, 교육, 결혼, 출산, 청년 분야를 연계해 체계적인 저출산 극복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결혼 지원 3개 사업, 임신 지원 21개 사업, 출산 지원 21개 사업, 총 45개 생애 주기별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여 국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있는 것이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영광군의 출산율 1위 비결은 양육지원금과 결혼장려금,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등 결혼부터 임신, 출산까지 단계별 지원 시스템이 효과를 낸 결과인데요. 출산 이후 양육지원 시스템도 촘촘합니다. 특히 육아 부담을 덜기 위한 돌봄 체계 구축에 힘을 쏟고 있는데요. 지난 2017년 문을 연 장난감 도서관에는 총 300종의 장난감이 비치되어 있어 부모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둘째 태어나면서 아무래도 좀 이제 거의 돌 돼가다 보니까 좀 많이 활동성 있게 놀아주고 싶어서 그런 이용을 조금 하고 있어요. 장난감 대수도 많고 그래서 되게 만족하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장난감 도서관과 마주하고 있는 공동육아 나눔터는 아이를 둔 영광군민에게 무료로 제공되는 복합 육아 공간인데요. 부모들이 모여 육아 품앗이도 하고 외부 강사가 진행하는 놀이나 교육 프로그램도 다양해서 육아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도움된 거는 금전적인 도움도 굉장히 많이 크죠. 출생 축하 수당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지원도 될 뿐더러 시설적인 측면도 그렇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제공되는 프로그램이 도시 못지않게 되게 다양하고 서비스의 질도 높고 심지어 무료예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는 엄마 입장에서 적극 이용하고 군의 지원을 받아서 아이를 키울 수 있는 환경이라면 더 나아서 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키우고 있습니다.
아이가 혹시 몇 명이시?
3명입니다. 네.
다들 3명, 3명 막
예, 그러니까 외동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맞아요. 외동이 별로 없어요.
영광에는 자녀가 3명인 가구가 눈에 띄게 많습니다.
원래 둘 다 충청도였는데 지금 이직을 해서 오면서 아예 이쪽으로 정착을 해버렸어요. <laughs> 초반에 한 1, 2년 정도 생각했거든요. 근데 애기들을 한 명, 두 명 낳다 보니까 이제 지원해주는 게 좀 많고 다른 데로 이사를 가면 제가 감당을 전혀 못하겠더라고요. 그 애기가 셋이 되니까 맞벌이 하기도 힘들 것 같고 해서 어쩌다 보니까 정착이 돼버렸어요. <laughs>
아이를 한 명도 낳지 않는 시대에 지방에서 3명의 아이를 낳아 키울 수 있었던 건 파격적인 출산 지원책과 양육 시스템 덕분이라고 합니다.
출산지원금 지원해 주신 게 일단 가장 컸어요. 첫째는 500이고 둘째는 1200, 셋째는 3000 정도를 좀 나눠서 지원해 주셨는데 그게 맞벌이를 안 해도 조금 제가 생활할 수 있게끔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게 가장 컸고 두 번째는 저 아이돌봄 선생님이 계신데 지금 아기 때부터 하루 10시간 정도씩 오시거든요. 근데 그게 전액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애들이 3명 키우는데도 조금 부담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영광군은 합계 출산율 1위에 멈추지 않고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으로 영광형 기본소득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난 3월 전남형 기본소득 조례안이 가결되면서 올 하반기 전국 군단위 지자체 중 처음으로 지급될 전망입니다.
영광형 기본소득은 햇빛, 바람 등 천혜의 자연 자원을 이용하여 국민 기본소득의 재원으로 활용해 1인당 연간 50만 원을 지급할 예정인데요. 태양광 발전소 946곳, 풍력발전소 13곳이 가동 중이고 내년엔 해상풍력 발전까지 활용할 계획입니다. 지역에서 살고 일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삶의 기반을 마련해주는 영광군만의 생활 밀착형 정책입니다.
전국에서도 지역 소멸 위험도가 가장 높은 전남. 하지만 전국 합계 출생률 1위를 기록한 영광군에 이어 전남에서 유일하게 3년 연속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도시가 있습니다. 청년 인구 비율 34.4%를 기록하며 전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로 떠오르고 있는 광양시입니다.
전남 동부권 6개 지역 중 광양시는 유일하게 최근 5년간 인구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직전 2년간 취업정년기 청년 1,500여 명이 광양에 새 둥지를 틀었는데요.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 수도권으로 떠나는 요즘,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청년들을 위한 일자리나 주거나 복지 정책의 이 삼각관계가 정착이 됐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첫 번째 일자리 정책으로는 인력양성 사업으로 포스코 취업 아카데미라든가 2차 전지 사업으로 인해서 인력양성 사업에 기업체와 청년들에게 매치를 시켰고, 더불어 그 스마트 구인구직 플랫폼인 구자 광양을 전년도에 개발 보급함으로써 구인 구직자에게 실질적인 정보와 미스매치를 해소하는 그런 실적을 거양했습니다. 두 번째, 청년들에게 주거 혜택 감소를 하기 위해서 2018년도부터서 청년 주택 구입 대출이자 지원 사업을 지원하고 있는데 청년들에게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광양 국가산업단지에 자리 잡은 포스코는 광양 일대에 10조 원이 넘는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일자리가 생기다 보니 청년들도 광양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아니면 특정 주제를 잡고
광양시는 이런 지역의 특성을 이용해 지역 주력 산업인 2차 전지와 철강 분야 인력 양성을 위해 맞춤형 취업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구직 단념 청년들을 위한 지원 사업도 병행 중입니다. 광양의 한 대학에 자리한 청년 취업 아카데미. 이곳은 지역의 우수한 인재들이 관내 대기업에 우선적으로 취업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협약기업 맞춤형 청년 취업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그 시와 기업 그리고 민간이 합심해서 이제 만들어진 그 사업이고요. 제가 특히나 이제 현장 맞춤형 기술 교육을 지원하기 때문에 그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AI 과정과 센서 제어 과정을 지역 청년들에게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는 이제 취업 역량 강화 교육을 추가적으로 교육하고 저희가 직접 채용까지 연계됨으로써 이제 교육을 받고 이제 채용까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관내 기업에 이제 지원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저희가 이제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업 맞춤형 교육이 이루어지는 만큼 이곳의 취업률은 95%가 넘습니다.
광양에 거주하는 미취업 청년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데요. 실무 교육부터 면접 컨설팅까지 이뤄지는 커리큘럼이 특징. 올해부터는 더 많은 청년들에게 교육 기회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선은 저희 과정이 이제 이번 주 금요일까지 해서 수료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철강업계 관련된 회사에 그 면접을 붙고, 그리고 지금 이제 채용검진 받고 지금 서류 심사 중이어서 이제 그 최종 합격되면은 이제 입사해서 열심히 근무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 채용 아카데미가 많이 도움이 됩니다.
아, 네. 저는 너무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쪽 철강 관련된 경력이 없었는데 경력 대신에 이제 자격증과 그 실무 역량을 많이 올릴 수가 있어서 이번에 취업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광양시는 청년 일자리 해결을 위해 창업을 원하는 청년들에게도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창업 공간과 보조금을 지원하는 도심 빈점포 활용 사업은 일자리 창출과 지역 상권 활성화라는 일석이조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구도심에 위치한 청춘 스케치 마을은 지난 2023년 전남형 청년마을 조성 사업에 선정된 곳인데요. 외지 청년들이 광양에 정착해 지역 상권 살리기와 공공디자인 사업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산업도시다 보니까는 이제 그쪽으로는 좀 잘 발달이 돼 있는데 이제 문화기획 쪽은 약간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그쪽에 또 시에서는 집중적으로 문화도시 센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어서 그쪽으로 저희 기회가 있다 생각해서 이쪽으로 창업하게 됐고 이쪽에 또 정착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청년 인구 유입을 위해서는 청년들이 향유할 수 있는 문화와 복지도 중요한데요. 지난 2000년 문을 연 광양 청년 꿈터는 청년들의 취미 생활을 위한 원데이 클래스부터 심리 상담과 취업 멘토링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상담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한다고 해주셨는데요.
그중에서도 가장 호응도가 높은 건 정장 대여 서비스. 구직 청년이라면 면접에 필요한 복장을 무료로 대여할 수 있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면접과 취업 준비 과정에서 정장 마련에 대한 부담을 갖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실질적인 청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좀 강구하다가 2024년도에 정장 무료 대여 사업인 청년 감동날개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많은 청년들이 호응이 있었고 2024년도에 대여 수요가 높은 사이즈 부분을 더 추가 구매를 해서 청년들이 취업 준비뿐만 아니라 청년 경조사에도 정장 대여를 할 수 있도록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취업에 성공하더라도 지낼 곳이 없으면 청년들의 정착으로 이어지기 어려운 게 현실. 광양시는 청년 주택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을 통해 최장 10년간 대출이자 3%를 지원, 청년들의 주거 부담을 줄여 지역 정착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광양시의 청년주택자금 대출이자 지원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룬 이창성 씨. 2018년 광양시립합창단원으로 취업이 되면서 대전에서 이주한 그는 이곳에서 아내를 만나 가정을 꾸리며 완전한 정착을 이뤘습니다.
엄마는 이것만 잘 눌린 것 같아.
네, 전에는 제가 대전광역시에 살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광역시 자체가 인구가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청년들에게 저한테 느껴지는 혜택 같은 거는 잘 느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워낙 또 인구가 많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광양시에 왔을 때는 정말 이 광양시가 제도나 정책이 청년들에게 많이 맞춰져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여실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집을 이렇게 얻고 보니까 좀 뭔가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자연스럽게 안정감이 생기다 보니까 우리 지역사회 광양시에 좀 더 애착도 생기게 되었고 좀 더 주변을 둘러보면서 좀 지역사회에 더 관심도 많이 갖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자리, 주거, 복지를 잇는 삼각 지원으로 청년들이 지역에 정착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온 광양시. 이제 청년 친화도시로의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저렴하고 창의적인 광양 행복타워 청년 임대주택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29평형 60세대로 현재 진행 중에 있으며 이는 단순한 주거 지원에서 벗어나서 청년들이 다양한 정보와 체험을 교류하는 커뮤니티를 형성함으로써 우리 시에 장기적으로 정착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전국 최초에서 최고 수준으로 단순 주거 지원에서 주거 공급으로 청년들이 살만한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저출생 시대의 지역 정책의 핵심은 지속 가능한 삶의 터전을 만들어가는 자생력 회복에 있습니다. 다양한 출산 지원책과 청년 인구 정책으로 인구 증가를 이뤄낸 영광군과 광양시. 각 지역별 특성을 고려한 생활 밀착형 정책과 생애주기별 맞춤형 복지 정책이야말로 지역 소멸을 막을 수 있는 최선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따따부따 솔루션 노트였습니다.